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어요. 자, 이번 주부터 실시간으로 우리 줌 영상으로 만나서 예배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조금 어려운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전도사님이 영상도 이렇게 준비했어요. 다음 주에는 우리 같이 줌으로 실시간으로 같이 만나서 인사도 하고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오늘 예배는 집중해서 잘 드려야겠지요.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 2월 21일 솔로몬 유치부 예배를 지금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도 예배 열심히 예쁘게 잘 드렸지요. 노아 할아버지 말씀 듣고 나서 무지개 색깔로 이렇게 활동도 열심히 한 사진 모두 모두 보내줘서 전도사님이 보니까 아이고 이렇게 설교 길었는데도 다들 집중해서 활동까지 열심히 했구나 하고 막 힘이 났어요. 자, 이번 주에도 예배 사진 혹시 빼놓고 보내지 않은 친구 있다면 보내주면 다음 주에 또 같이 보도록 할게요. 줌 예배할 때도 예배 시작 전에 우리 친구들 이렇게 보내준 사진 같이 볼 거니까 2부 활동까지 하고 나면 꼭 사진 보내주세요.
우리 모두 다 만나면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다음에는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우리 다 같이 함께 찬양해 볼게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 둘, 셋, 넷, 회복해요. 은혜 가득 하나님 나라. 펑펑펑펑 내려주세요. 하나님이 주신 복. 우르르 쾅쾅 무너뜨려요. 죄악 가득 높아진 마음 졸졸졸졸 흘려보내요. 축복의 통로가 되어. 하나, 둘, 셋, 넷, 회복해요. 은혜 가득 하나님 나라. 펑펑펑펑 내려주세요. 하나님이 주신 복. 우르르 쾅쾅 무너뜨려요. 죄악 가득 높아진 마음 졸졸졸졸 흘려보내요. 축복의 통로가 되어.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창세기 12장 3절 하반절.
믿음의 고백 사도신경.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기도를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 기도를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기도를 하늘의 소리를 들어요 다 함께.
참 좋으신 하나님, 한 주간도 코로나와 추운 겨울 날씨로부터 지켜주시고 이 시간 부모님의 도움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영상을 통해 듣는 말씀이지만 우리 솔로몬 유치부 어린이들 마음에 잘 새기게 하셔서 말씀을 통해 무엇보다 믿음이 자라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정윤 전도사님께서 창세기 11장 1절에서 9절 말씀, 바벨탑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이 말씀이 우리들 마음속에 믿음의 씨앗이 되게 해 주세요. 코로나로 어린이집, 유치원에 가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고 하루 종일 마스크를 끼고 생활해야 하지만 이 불편함을 지혜롭게 이겨낼 수 있는 감사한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 닮은 아이로 가정 안에서 늘 기쁨이 되게 하시고 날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한 주간을 지낼 수 있도록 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1장 7절 말씀입니다. 그러니 내려가서 그들의 언어를 뒤섞어 놓자. 그리하여 그들이 자기들끼리 하는 말을 전혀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하는 말을 다 뒤섞어 놓자라고 얘기하고 계세요. 그래서 서로서로 말하지 못하게 하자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일이 오늘 일어날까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제목 다 같이 따라서 외쳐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흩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모여서 살지 않고 멀리 멀리 이 땅에 퍼져서 살도록 흩어버리셨다는 뜻이에요. 자, 오늘 하나님이 왜 이러한 일들을 하시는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보여줄게요. 어느 나라 사람인가요? 중국 사람, 프랑스 사람, 일본 사람, 그리고 미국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은 모두 다 피부색하고 머리 색깔만 다를 뿐만 아니라 안녕하세요 라는 말도 전부 다 다르게 인사하지요. 니하오마, 봉주르, 곤니치와, Hello. 자, 이렇게 서로 다른 말을 사용해요. 우리가 다른 말을 사용하지 않고 모두 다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하면 똑같은 말을 사용하면 얼마나 편할까요? 누구하고도 언제나 쉽게 편안하게 이야기하고 마음을 나눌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의 언어를 뒤섞어 놓자라고 말씀하셨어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다 다른 나라, 다른 말을 사용하고 있는 건 왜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용하는 말을 뒤섞어 버리셨기 때문이에요. 오늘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셨는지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저번 주에 하나님께서 물로 세상을 심판하시고 모든 것이 멸망당했을 때 누구만 살아남았는지 기억하고 있어요. 노아 할아버지의 가족만 살려주셨지요. 자, 그리고 이 물의 심판이 끝나고 노아의 방주에서 모든 동물들과 노아의 가족을 이끌고 나오셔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잖아요. 생육하고 번성하여서 땅에 충만하여라. 이 땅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들을 잘 하나님의 뜻대로 돌봐주어라 라고 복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사람들은, 노아의 자손들은 점점 많아졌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오히려 흩어지기보다는 우리가 흩어지지 말자, 흩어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높은 탑을 쌓자 라고 이야기하고서는 자신들의 이름을 내기 위해서 하나님께까지 닿을 수 있는, 하늘까지 닿을 수 있는 탑을 쌓기 시작했어요. 자, 사람들은 점점 탑을 쌓아 올리면서 진짜 하늘까지 닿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점점 높아지는 탑을 보면서 정말 자신들이 하나님처럼 위대하고 크다라고 생각했지요. 이렇게 탑을 쌓을 수 있는 지혜와 힘 누가 주셨나요? 하나님이 주셨지요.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이러한 지혜와 힘이 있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이 세상을 다스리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불순종하여서 하나님처럼 자신들이 되려고 높게 높게 점점 더 탑을 쌓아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크고 높으신 하나님께서 보기에는 너무나 작아 보이는 이 탑이 사람들의 보기에는 정말 정말 높아 보였지요. 하나님은 이 작은 탑을 보시려고 하늘에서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지요. 자, 이 무리가 한 민족이고 말도 똑같은 말을 쓰니까 이러한 일들을 시작하였다. 이들이 이렇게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악하게 하는 일들이 점점점 더 커질 것이다. 안 되겠다. 이들의 말을 뒤섞어 놓자 라고 말씀하신 것이지요. 정말 이때부터 사람들은 서로서로 다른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망치 좀 가져와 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벽돌을 올려달라고? 서로 말이 통하지 않으니까 함께 할 수가 없게 되어버렸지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해서 모이려고 탑을 쌓기 시작했지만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들의 말을 뒤섞어 버리심으로 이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흩어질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때부터 모두가 각각 나라마다 다른 말을 사용하고 그리고 온 땅에 하나님의 뜻대로 흩어져서 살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사람들이 무엇을 했나요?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여서 흩어져서 이 땅을 다스리는 데 사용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들에게 주신 능력으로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탑을 쌓기 시작했어요. 자, 우리는 지금 바벨탑이 아니라 그보다도 더 높이 우주 멀리까지 갈 수 있는 놀라운 능력과 힘을 갖게 되었어요. 이렇게 우주선을 띄우면 멀리 우주에서 지구를 바라볼 수 있지요. 이러한 능력과 힘 누가 주신 것이지요? 하나님이 주신 것이지요. 하나님이 주신 이 능력과 힘 어떻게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세상을 돌보고 사랑하고 다스리는 데 쓰라고 주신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그렇지 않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나를 높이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은 바로 죄의 마음입니다. 자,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하는 마음, 이 마음 누가 준 걸까요? 하나님처럼 높아져서 자기 뜻대로, 자기 욕심대로, 자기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살아가도록 하는 마음, 바로 선악과를 먹을 때 사단이 사와에게 했던 말이에요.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라고 속였지요. 우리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요? 말도 안 되지요. 하나님은 말씀만으로 이 모든 세상을 창조하시고 모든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같이 되겠어요? 그런데 사단은 우리를 지금도 이렇게 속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죄의 마음을 심어준 사단은 이 죄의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대로 행해도 된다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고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욕심대로, 우리의 죄의 마음으로 행해도 된다고 이야기하지요. 이렇게 죄의 마음으로 행하면 우리의 마음은 괴로움과 고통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 갈 수가 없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의 마음은 우리가 이 사랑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주신 모든 세상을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려는 마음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의 마음은 생명을 살리고 또한 생명을 지키는 일들을 하게 하지요. 그러나 죄가 주는 마음은 파괴하고 오히려 모든 것들을 없애는, 생명들을 죽이는 일을 하게 만들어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은 나보다 약하고 어린 동생과 나보다 약한 사람들을 돌보고 사랑하며 함께 살아가게 하시는 마음이에요. 그러나 죄가 주는 마음은 내 욕심대로 나만 생각해서 오히려 나보다 어리고 힘없는 사람들을 괴롭히고 빼앗는 이러한 일들을 하게 하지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바로 이렇게 죄로 가득한 우리의 마음을 이길 수 있도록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주시는 마음이에요.
우리는 죄의 마음이 있어서 이 죄의 마음을 이길 힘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의 죄 때문에 죽어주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 도와주세요 할 때 하나님이 주신 사랑으로 행할 수 있고 하나님이 사랑으로 행할 때 우리는 참된 행복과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이랍니다. 자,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항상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오히려 하나님처럼 되기 위해 하나님께 불순종하여서 높은 바벨탑을 쌓았어요. 하나님, 우리는 이러한 바벨탑을 쌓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세요. 죄의 마음을 이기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정말 좋아요. 나의 마음 주님께 모두 드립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그 사랑 크고 놀라워 감사하며 나의 삶 모두 드립니다. 두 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드려진 헌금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여 작은 헌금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행복하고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매일매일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한 마음 담아 하나님 작은 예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의 친구들의 마음이 언제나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요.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서 자기 이름을 높이며 하늘까지 닿는 높은 탑을 쌓으려 했어요. 높이 높이 더 높이 하늘까지 닿는 탑을 쌓아봅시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말을 다르게 하셔서 탑을 쌓지 못하게 하셨어요. 결국 사람들은 흩어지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흩으셨어요. 질문. 하나님께서 높은 탑을 쌓는 사람들을 어떻게 흩으셨나요? 정답. 말을 다르게 하셔서 흩으셨습니다. 우리 친구들 육아 워크북 활동을 같이 해보아요. 육아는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흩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자기를 높이려는 사람들을 흩으셨어요. 우리 친구들 내 마음대로 탑을 쌓고 신문지 공으로 무너뜨려 흩어보는 활동을 해보는 거예요. 자, 여기에 6개의 그림이 있어요. 어떤 그림인가요? 맨 위에는 예배 시간에 옆 친구에게 장난치며 야, 나랑 놀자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밑에는요, 엄마에게 싫어 안 할 거야 라고 나쁜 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친구에게 나한테 혼나봐 라면서 또 나쁜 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래에는 흥 안 줄 거야 하고 욕심꾸러기가 있어요. 그리고 밑에는요, 다 내 거야 하고 친구 거를 뺏고 있어요. 그리고 밑에는요, 내가 최고야 라고 내가 잘났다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건 모두 다 내 마음대로 행동하고 생각하고 말하는 모습이에요. 이처럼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는 것은 높은 탑을 쌓아서 자기를 높이려는 것과 같아요. 혹시 우리 친구들도 이런 마음이 있나요? 이런 생각이 들 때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요. 모두 모두 이런 마음을 무너뜨려야 돼요. 여기에 스티커와 신문지와 종이컵 그리고 테이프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활동을 통해서 내 마음대로 하려는 모습들을 무너뜨리는 활동을 해보는 거예요. 자, 먼저 이렇게 종이컵에 우리 친구들 공과에 있는 똑같은 그림을 이렇게 스티커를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3개. 그리고 이렇게 아래 세 칸을 쌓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6개예요. 자, 모두 모두 내 맘대로 탑을 다 쌓았나요? 네, 이제 이 탑을요, 무너뜨릴 거예요. 그런데 무엇으로 무너뜨릴까요? 맞아요. 신문지로요, 공을 만들어서 무너뜨리는 거예요. 이렇게 신문지를 구겨서 동그랗게 공을 만드는데요. 이렇게 놔두면 그냥 풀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테이프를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돌돌돌 이렇게 붙이면서 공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짜잔! 와, 신문지 공이 완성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튼튼한 공을 만들었나요? 네, 이제 이렇게 3개, 2개, 1개 만들어진 내 마음대로 탑을 이 신문지 공으로 무너뜨려 볼 거예요. 하나, 둘, 셋. 와르르! 와, 내 마음대로 탑이 이렇게 무너지고 말았어요. 우리 친구들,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돼요. 오늘 활동처럼 내 마음대로 탑을 높이 높이 쌓는 것은 이렇게 무너지고 말아요. 우리 친구들은요, 하나님만 높이는 우리 멋진 친구들이 되어요. 우리 친구들 이번 주 홈워크북 활동을 소개해 줄게요. 앞에 있는 성경 스토리를 먼저 읽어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서 뒤에 있는 활동일을 적어주세요. 이번 주 홈워크북 활동은 바벨탑 미로 탈출하기예요. 미로를 통과해서 내 맘대로 바벨탑을 탈출해 보는 거예요. 곳곳에는 내 맘대로의 그림들이 있어요. 이 그림을 피해서 미로를 통과해서 하나님께 말씀대로 살겠어요 하는 약속 있는 친구까지 도착하면 됩니다. 색연필로 우리 친구들이 재밌게 해보아요. 다 한 친구는 나의 확인란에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고요. 부모님 확인란에도 이렇게 붙여주세요 라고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2단원 찬양과 암송 QR을 통해서 복습하고요. 2단원 유치부 앱도 같이 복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마친 친구는요, 다음 주에 선생님한테 꼭 갖고 와서 선생님 확인을 받으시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 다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행동했던 것들을 용서해 주세요. 이제부터는 하나님만을 높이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 친구야, 다음에 또 만나. 잘가 친구야, 너를 축복해. 안녕 친구야, 다음에 또 만나. 잘가 친구야, 너를 축복해. 하나님 우리 지켜주세요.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 돌봐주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님 우리 지켜주세요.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 돌봐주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으로.